안녕하세요, 플로우골프의 최대룡입니다. 스탠스 폭에서 벗어나면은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안 좋은지는 많이 모르고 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 움직임이 좋은 거예요. 네, 평평하게 움직일수록 나는 더 센터를 지키게 됩니다. 되게 중요해요. Side bending, side bending. 골반은 평평하게 회전하고 그러면서 스윙. 자, 오늘 이 시간에 알려드릴 내용은 바디턴스윙 시리즈에서 정면축을 잘 잡는 일인데요. 우리가 회전을 할 때 축을 잘 잡을 수가 있어서 정확성 그리고 비거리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내용의 핵심은 내가 정면에서 봤을 때 또는 스윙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스탠스 폭 안에서 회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스탠스 폭에서 벗어나면은 안 된다는 거죠. 어떤 형태로든 다운스윙 때 이렇게 되든 다운스윙 때 이렇게 되든, 저는 지금 과장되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한 이 정도까지 되더라도 슬라이드라고 얘기를 해요. 이 슬라이드가 얼리 익스텐션으로 바뀌기도 하고, 그리고 슬라이드를 하면 보통 얼리 익스텐션이 있어요. 그리고 다운스윙 때 이런 식으로 하체가 먼저 움직이지 못하고 상체가 덤비는 바람에 체중이 오른쪽에 남는 행잉 백도 있죠. 이랬을 때는 힙이 일로 빠져나, 빠져나갔, 삐져나갔을 거고 머리가 앞으로 삐져나가겠죠. 이렇게 되면 힙이 이쪽으로 좀 많이 삐져나가고 머리가 이쪽으로 빠-, 많이 삐져나가요. 근데 보통 이게 안 좋은 거는 많이 아는데 우리가 이게 안 좋은지는 많이 모르고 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게 왜 안 좋지? 백스윙에서 체중이동, 체중이동 해야 되는데 이게 왜 안 좋지? 왜 안 좋냐면 여러분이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얘를 들고 있죠. 안 좋아 보이죠? 안 좋아 보이죠? 이게 좋은 거죠? 이 움직임이 좋은 거예요. 네. 이 움직임이 훨씬 좋은 움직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백스윙 했다가 살짝 스쿼팅하는 동작처럼 보이기도 하고 왼쪽 무릎을 오른쪽에서 분리시키는 동작처럼 보이기도 하는 이 동작, 이것은 이 골반의 올바른 움직임, 자기 자리에서 회전하는 그 각도도 올바르고 위치도 올바른 거예요. 얘가 올바르게 움직이면 얘가 잘 돌아요. 얘는 뭐죠? 네, 상체 축이죠. 정면 축이에요. 얘가 여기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렇죠? 얘가 움직일 때 위에를 잡아줘요. 그냥 마냥 상체만 둔다고 해서 되지 않고 선행하고 있는 이 골반의 회전하는 각도가 올바를 때 이 위에서 움직이는 각도도 올바르게 되어져요. 다운스윙 할 때. 그렇죠? 자, 옆에서 봐주시면 상체가 이렇게 회전할 때 골반이 이렇게 따라오죠. 그러면 이 상체도 기울기가 생기고 오른쪽 사이드가 이렇게 펴지고 왼쪽 side bending이 생기죠. 그리고 골반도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 오른쪽이 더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무릎이 좀 많이 펴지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이 상체의 기울기 회전과 골반의 기울기 회전이 달라요, 여러분. 그래서 스윙하는 사람의 느낌으로서 골반을 더 평평하게 움직일수록 평평하게 움직일수록 나는 더 센터를 지키게 됩니다. 제가 방금 한 이 말이 되게 중요해요. 이 골반 있죠? 이 골반이 기, 이렇게 기울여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좀 더 평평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평평하게. 그러니까 기울어지는 게 아니고, 그죠? 평평하게 움직여. 자, 보세요. 평평하게 움직였더니 내가 센터에 있는데 기울어졌더니 내가 상체가 막 이렇게 휘청거리죠. 그렇죠? 그래서 백스윙 했다가 기울어지면, 또는 얘가 너무 높은 상태에서 기울어지면, 그러면 나는 스윙 센터를 지키지 못하게 되는 거죠. 확실히 아시겠죠? 스틱을 이렇게 꼽아놓고 어깨에다 손을 올리고 얘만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지난번에 골반회전 연습했었죠. 그 골반을 이렇게 분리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자연스럽게 얘가 올바른 회전 각도를 가지고 돌았을 때 자연스럽게 그 다음 동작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얘가 이런 움직임이 된다든지 이런 움직임이 된다면 올바른 축을 가진 다운스윙이 이루어지기 어려운 거예요. 자, 이쯤에서 아마 질문이 하나 생기죠. 그러면 다운스윙을 할 때 내가 체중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건 너무 가운데 있는 거 아니냐, 가운데보다 좀 왼쪽 아니냐. 그쵸? 왼쪽으로 가긴 가야죠. 그런데 지난번 레슨에 제가 했던 내용이 있죠. 오른발 나무 버팀목. 그죠? 오른발 나무 버팀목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다운스윙으로 넘어와요. 이렇게. 그러면은 내가 힙을 일로 민 게 아니라, 민 게 아니라 나무 버팀목의 성질로 인한 자연스러운 되돌아옴이 있어요. 버팀목은 성질은 나를 일로 밀고 있는 성질을 만들어낸 거죠. 이 버팀목처럼 옆으로 기울어진 게. 그러니까 체중이 실리자마자 다시 바로 반응이 이루어져요. 바로 그냥 체중이 실립니다. 갔다가 실어야지 이런 게 아닌 거예요. 갔다가 실어야지 할 때 자연스러운 기울기 회전이 분명히 일어나고 체중이 실리는데, 오른쪽 골반을 중심으로 얘가 이렇게 하면 약간 요만큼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죠? 자, 원래 골반이 여기 있었어요. 그러면 백스윙을 하면 살짝 한 골프공 하나 정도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 상태에서 기울기 회전이 이루어집니다. 다운스윙으로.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를 중심으로, 자, 이제 새로운 기준이 생겼어요. 여기에요. 자, 여기서 회전을 하면 회전을 하면 자연스레 왼쪽으로 중심 이동이 이루어져요. 보세요. 회전하고 회전한 거예요. 나는 옆으로 민 적이 없어요. 회전하고 회전한 거예요. 약간 이쪽으로 당겨주고 다시 왼쪽이 반응해서 되돌아가는 회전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기울기 회전, 자기 기울기에 맞게 회전이 되는 거예요. 얘가 그냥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제 골반을 보세요. 제 골반이 이런 식으로 기울기에 맞게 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아니고, 그죠? 백, 약간 어떻게 보면 내리막으로 가는 것 같이, 그죠? 자, 이렇게 가서 아, 내리막으로 가는 것 같은, 그죠? 갑자기 오르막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리막으로 가는 것 같이 해서 회전하면 내 벨트 버클이 내리막 밑으로 내려가다가 다, 내, 다 내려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르막 가야 되겠죠. 그쵸? 벨트 버클 기준으로 보면 자, 여기서 오르막 올라갔죠. 그 다음에 내리막으로 와야 되겠죠. 벨트 버클이 계속 내려오죠. 내리막, 그 다음에 오르막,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 부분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셔도 돼요. 실제로 훌라후프를 가지고 해도 되지만 스틱 같은 게 있으면 허리에다 끼워놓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도움돼요. 그래서 백스윙 했을 때 확실히 내리막 느낌, 그쵸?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하면은 왼발 굽힘 나무 버팀목, 다운스윙 하면은 왼발 굽힘 나무 버팀목. 그러면 이쪽이 낮은 상태잖아요. 왼쪽 어깨도 낮은 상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돌면 그대로 이렇게 옆으로 돌고 어깨는 조금 더 이 골반보다는 조금 더 기울어진 턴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 얘하고 얘하고의 간격이 원래 있었는데 백스윙을 하면은 이 간격이 좀 좁아지고 다운스윙을 하면은 이쪽 간격이 좀 좁아지죠. side bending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 side bending이 왜 이루어지냐면 내 골반 회전 기울기 정도와 내 골반 회전이 이런, 이 정도로 기울어서 돈다고 했을 때 내 상체 어깨는 이 정도로 기울여서 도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겁니다. 그렇죠? 근데 내가 만약에 골반과 상체가 분리가 안 돼서 음, 서로 막 이렇게 <laughs> 움직이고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겠죠. 이 너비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어떻게 할, 할 수가 없어요. 주저앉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해보시면 알아요, 여러분. 그래서 내 몸이 왼쪽 사이드가 왼쪽 사이드가 구부러지고 오른쪽 사이드가 굽혀지고 side bending, side bending. 골반은 평평하게 회전하고 그러면서 스윙, 스윙, 스윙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힙이 왼쪽으로 가는 건 나무 버팀목처럼 되어져 있는 오른다리 때문에 왼쪽으로 자연스레 갈 수 있는 거고, 자연스레 넘겨받아서 스윙 빠져나갑니다. 맨손으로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내가 자 센터에 있고 내 양발 폭 안에 있고, 그래서 이렇게 회전을 하면, 그쵸? 이렇게 되는 건 아니죠. 이 정도 기울기 빠져나가고 다시 백, 골반이 돌고, 이건 아니고 얘 아니에요. 여기서 이 기준에서 여기 중심으로 돌아야 되고 평평하게 돌아야 되고 어깨는 좀 더 기울기가 생기고. 여러분 오늘 내용이 좀 어려웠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미지에 좀 도움이 되시라고 이런 부분을 좀 해봤고요. 그리고 평소 잘못 생각하고 있었, 계셨던 분들은 아, 골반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도는 거구나 하는 부분을 좀 깨달으시면 될 것 같고, 또 어깨 기울기와 골반의 회전 기울기가 좀 다르구나, 이 정도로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side bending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그 원리를 알려드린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는 그래도 이렇게 알고 계시면 내 스윙에 적용하는데 느낌적으로 알기가 쉬우실 겁니다. 그래서 연습 방법으로는 이전에 했었지만 어깨를 이렇게 놔두고 골반을 그 자리에서 이렇게 회전시켜 보세요. 백스윙 하면은 왼쪽이 bending이 되고 오른쪽이 펴지고, 다운스윙 하면 왼쪽이 펴지고 오른쪽이 굽혀지고, 백 스윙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손을 이렇게 올리고 마임을 하는 것처럼, 그렇죠. 그랬을 때 하체를 다운스윙처럼 회전을 해보세요. 회전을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숙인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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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이 손이 그대로 있을 수 있는지, 손이. 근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되면 잘못된 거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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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할 수 있는지, 그러면서 다운스윙을 해보고 스윙. 그래서 하체가 오고 흉추가 오고 팔이 오고 스윙 스윙. 그래서 스윙 센터 지키고 밀지 말고요. 제자리에서 회전 회전.